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싱가포르의 PSB Academy에 입학하는 정*환이라고 합니다. 저는 한국에서 로봇공학과를 재학했었고요. 그래서 PSB에 가서 기계공학을 전공하려고 합니다. 제가 싱가포르에 가는 이유는 싱가포르이 일단 영어도 쓰고 중국어도 쓰고 해가지고 외국어를 둘 다 배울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, 일단 뭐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보단 가서 영어로 생활하고 하니까 일단 영어는 기본으로 깔고 그 다음에 전공도 배우니까 더 많이 <clears throat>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싱가포르로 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5년 전에 싱가포르를 한번 다녀왔었는데 그때 엄청 좋았어가지고 이번에 싱가포르 유학을 가는 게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. 일단 거리도 깨끗하고 음식도 취향 타긴 하지만 <laughs> 저는 제 입엔 잘 맞았고, 그리고 일단 센토사 섬이 진짜 이쁘기 때문에 싱가포르 유학 가는 거에 대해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예, 그럼 여러분 싱가포르 많이 와주세요. 그리고 PSB에서 지나다니다 만나면 아는 척 한 번씩 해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